안녕하세요, 은하입니다. 오늘은 틴트 액괴를 만들어서 소개도 해볼 건데요. 일단 한번 가보시죠. 여러 가지 색깔들로 만들어봤어요. 완전 예쁘죠? 우선 이것은 너무나 예쁘답니다. 자, 첫 번째는 짜잔, 부끄부끄 복숭아. 부끄부끄 복숭아 액괴예요. 약간 연한 색깔이 특징이에요. 완전 예쁘죠? 자, 우선 느낌을 보겠습니다. 약간 포들포들하면서 보들보들한 이런 아트. 확실히 우리 루아 언니가 액괴는 잘 만들어요. 아마도요. 루아 언니가 지금 만져보고 있는데 느낌이 되게 좋답니다. 영상을 잘라가면서 해야 되는데 1분 동안 이것만 계속 만지고 있어요. 대체 언제까지 만질련지요. 느낌 너무나 좋나봐요. 루아 언니가 아직 바풍을 잘 못해요. 근데 실제로 하면 되게 잘 돼요. 풍선껌? 뭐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좀 더 부들부들 아이클레이 같은 느낌이랄까? 흐르기도 잘 흐르고 느낌 좋아요. 느낌 너무나 좋아요. 보들보들. 단면도 굿. 이거 뗐을 때 약간 호박엿처럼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느낌 너무 좋네요. 아, 뭐야, 발이 출연했어. 자, 다음은 뭔가요? 아하, 달달한 딸기 우유 액괴네요. 달달 딸기 우유 액괴. 달달 딸기 우유. 이 색도 완전 이쁘더라고요. 느낌이 너무나 좋아요. 이거는 너무 조금밖에 안 만들었나봐요. 제가 원래 좀 적게씩 만드는 편이라. 저 루아 언니가 만든 거라. 아, 저것도 언니가 만들었었나? 하여간, 아, 저건 섞은 거였구나. 저건 섞은 거였네요. 아하, 전 저 색이 너무나 이쁜 거 있죠. 전 저 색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진짜 틴트를 쓴다고 해도 저 색이 좀 예쁠 것 같네요. 제가 코랄색을 너무 좋아해요. 코랄 핑크? 아직 틴트는 안 발라봤지만 어쨌든 코랄색이 너무 예쁘네요. 코랄 핑크색이. 일단 느낌이 되게 뭐지? 약간 부들부들 하면서 약간 진짜 액괴처럼 잘 흐르고 뭐 이런 느낌이랄까요? 네, 물 같은데 이게 액괴고 뭐 이런 각종 이상한 감정이 공존하는 액괴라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이 액괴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좀 정신없지만 용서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장미 핫핑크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색은 좀 진해 보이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진하진 않아요. 네, 생각보다 진하진 않고요. 이게 좀 느낌이 녹은 껌? 응? 그런 느낌인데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좀 안 좋은 점이 좀 무서운
짠!